저 울어요. 너무 어려워서. 무서워. 아, 휴. 살았다. 이것이 실력. 이것이 실력이다. 재밌다. 근데 아니 저렇게 퀘스트를 계속 계속 주면 게임을 도대체 언제 꺼요? 어? 저렇게 퀘스트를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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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면 언제 게임을 꺼? 그런가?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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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할 수밖에 없나? 안 끄면 된대. <laughs> 여러분 똑똑하다. 여러분 완전 현명하네요. 현띵하네요, 여러분. 여러분 현띵한데요? 여러분 저는 9시에 딱 합주하러 갈게요. 아시겠죠? 합주 간다 그러면 되게 잘 보내준다. 근데 웃긴 거는 집에 간다고 하면 붙잡는다? 그게 무슨 심보예요, 여러분 도대체? 집에 가는 거는 왜 못 가게 하는 거야? 집이 더 중요한 건데. 아니 쉬려고. <laughs> 아니 난 쉬지도 못해요? 아, 집은 가깝다고? 그건 그렇지만. 아, 합주는 다른 사람들과의 약속이라고? 난 집에서도 럭키와의 약속이 있는데요? 그거는 왜 존중해주지 않는 것이야? 그거는 왜 존중해주지 않아요? <laughs> 아, 럭트키는 오버라고? <laughs> 럭트키 쓰지 마요? 주전자 소리. 8분 동안 뭐하지? 아, 너무 재미난 게임을 알아버려서 큰일이네. 아, 진짜 미치겠네. 어떡하지? 아, 너무 재밌어. 아니, 저는 약간 이런, 그러니까 롤은 한 판이 중요하잖아. 한 판 동안 집중해야 되는데 이거는 집중을 굳이 안 해도 되잖아요. 뭔지 알죠? 그런 게임은 나 진짜 엄청 오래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메이플 같은 거는 그 경험치 올리는 거 어렵잖아요. 아, 경험치가 아니라 그 스탯을 찍는 게 너무 어렵잖아. 직업도 너무 많고. 근데 이거는 퀘스트도 쉽고 다 지도에 어디 있는지도 다 알려주고 그 완전 영화 같고. 아, 진짜 미치겠네. 저 근데 원래 그거 있거든요? 원래 그 3D 멀미 그거 있거든요? 서든이나 오버워치 같은 거. 근데 없네, 이거는. 왜지? 이 안경을 써서 그런가? 적성에 맞나봐요. 아, 3인칭이라? 헉! 그거 맞는 것 같기도 해. 3인칭이라 그런 거 맞는 것 같기도 해. 방제가 캐릭터 만들기라고 해서 들어왔는데 대기 중이라 못 들어가시는 건가요? 아니요, 이미 했어요. 이미 몇 가지 했지? 레벨 몇 가지 했지? 8까지 했나? 8까지 하고 나가야 돼가지고 껐어요. 죄송합니다. 본의 아니게 약간 속였네? 미안합니다.
이제 초점 잘 잡는다, 그죠? 그때는 왜 그랬을까? 지금은 봐봐, 괜찮잖아. 계속 다 팬다로 할 거냐고. <laughs> 몰라요. 그 뭐 야즈바라? 야즈샤라? 아, 계속 계속 헷갈려. 이즈! 아, 이즈는 롤이랜데? 아즈샤라. 뭐지? 아즈샤라 맞아요? 아즈샤라? 아즈샤라 거기를 자꾸 가보래가지고. 아즈샤라 호드가 사람 제일 많아요. 서버 달라도 어디에 가는 거 다 알 수 있어서 괜찮아요. 그래도 뭔가 괜히 막 약간 그런 거 있죠. 원래 솔직히 서버 관심도 없고 뭔지도 모르는데 괜히 거기 괜히 사람들 꽉 차고 하니까 괜히 들어가 보고 싶다? 별로 뭐 이름도 알 것도 없고 사실 잘 모르잖아요. 근데 괜히 여기는 도대체 뭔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나? 아우, 몸 뻐근해라. 몰라요. 한번 이제 팬다로 조금 해보고, 어차피 저에게는 한 달 이용권이 있잖아요? 팬다로도 좀 해보고 다른 서버에서도 좀 해보고. 근데 그거는 그게 없나? 기간이 없나? 유효 기간이 없나? 무조건 해도 되는 건가? 22 이후로 한 달 무료니까 괜찮은데. 그래, 오케이. 오케이! 한 달을 아주 알차게. 아, 근데 나 다음 달에 바쁜데? 아, 1월엔 더 바쁜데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아, 나 바쁜데. 다음 달에 바쁜데. 다다음 달엔 더 바쁜데. 다다 다음 달에는 더 더 더 바쁜데. 다다 다다음 달에는 더 바쁜데. 어떡하지? 여러분, 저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레히후. 안녕.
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. 금방 또 돌아올게요. 바이바이.